김커리입니다. 오늘도 하이센버그 모자를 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김커리의 맨케이브가 아니고요. 김커리의 코스트코 쇼핑 holic입니다. 여러분들 코스트코 좋아하시나요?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아니요, 저는 참 좋아하는데요. 코스트코의 국내 버전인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매우 좋아합니다. 제가 최근 고향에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방문한 적이 있어요. 예전에는 트레이더스가 코스트코한테 약간 한참 밀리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고향 스타필드에 있는 트레이더스를 방문하고선 좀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발전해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느낀 게, 아, 이 정도면은 코스트코 곧 따라잡히겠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 코스트코를 다시 가보니까, 최근은 아니죠. 저는 코스트코를 한 이틀에 한 번꼴로 갈 때도 있어요. 가보니까 역시 코스트코가 아직은 조금 앞서는 느낌이더라고요. 물론 트레이더스도 많이 따라잡았어요. 어, 코스트코에서 꼭 사야 되는 물품 같은 게 이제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어요. 뭐 베스트 텐 막 이런 거 보면은 저는 솔직히 공감하는 것도 있고 공감하지 못하는 것도 있어요. 공감하지, 공감하는 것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물. 물은 저도 진짜 공감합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싸고요. 커크랜드 제품, 코스트코의 그 자체 브랜드죠. 커크랜드 제품이니까 품질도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가격은 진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싸고요. 그래서 그 뭐 삼월 위기설, 뭐 예를 들어 오월 위기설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분단 국가다 보니까 그럴 때는 가끔 엄청 사두는 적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물을 또 몇 달간 먹기도 하죠. 페트병에 들은 거니까 그늘진 곳에서 보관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그래서 몇 달간 먹기도 하는데요. 물, 저는 진짜 공감합니다. 코스트코에서 반드시 사야 될 제품은 물. 이거는 공감하고요. 약간은 애매한 게 모든 사람이 추천하는데 연어예요. 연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코스트코 제품이 싸고 양도 많고 신선합니다. 오히려 식자재마트 이런 데보다 훨씬 신선한 느낌도 있더라고요. 가끔은 가격, 식자재마트 가격 보면은 허, 이게 코스트코에서 사가지고 소분해서 파는 건 아닌가 이런 느낌도 들어요. 그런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양이죠. 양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뭐 혼자서 먹을 거라든지 둘이서 먹을 거라든지 이럴 때는 너무 많고요. 가끔 사 인 가족이 먹기도 너무 많아요.
어, 뭐 잔칫날이라든지 뭐 이럴 때는 괜찮겠으나 보관상 문제 때문에 연어는 저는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지만 약간 애매모호하더라고요. 코스트코 또 특징이 있어요. 보면은 제품이 싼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은 중간 이상의 품질의 제품을 갖다 놓고요. 그 제품을 도매가로 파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다시 설명드리면은 쓰레기통이다 그러면은 그냥 시장에서 파는 쓰레기통이 훨씬 쌉니다. 하지만 코스트코에 있는 제품은 동급 최강의 제품을 약간 더 싸게 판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일단 코스트코 제품은 품질이 중간 이상은 확실히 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소개할 제품은 뭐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쓰레기통 통기레스입니다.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이고요. 다시 내려놓고 말씀을 좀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쓰레기통을 고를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하나는 디자인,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바로 쓰레기통, 종량제 봉투의 용량과 딱 맞느냐. 제가 이런 용량의 쓰레기 봉투를 찾, 아, 쓰레기통을 찾기 위해서 정말 인터넷 검색도 많이 해보고 사보기도 많이 하고 거의 모든 쇼핑은 실패했어요. 단 한 사례를 빼놓고요. 어, 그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 종량제 봉투에 진짜 딱 맞는 제품으로는 아마 펼침이라고 있을 거예요. 쫙쫙 펼쳐줘가지고 쓰레기를 최대한 많이 넣게 해줄 수 있는 것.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인테리어적으로, 아니 디자인적으로는 약간 실망스럽습니다. 반대로 디자인이 괜찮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막 쓰레기 봉투 막 이런 식으로 막 팔을 벌려야 된다든지 막 찢어진다든지 아니면 터무니없게 좀 쓰레기 봉투가 남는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러던 와중, 그러던 와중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코스트코 쓰레기 봉투가 이십 리터에 딱 맞는다 이런 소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불이 나게 달려가 봤죠. 그랬는데 코스트코 쓰레기 봉투를 보니까 용량이 십삼 리터를 약간 넘는 것 같아요. 십 리터도 아니고 이십 리터도 아니고. 그래서 한동안 망설이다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 정말 간단한 거였어요. 샘플이 있거든요, 항상. 그 샘플에 이십 리터 쓰레기 봉투를 가져가서 한번 껴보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십 리터 쓰레기 봉투를 가져가서 껴봤는데 그 순간, 그 순간 제 몸에 있던 모든 종개가 다 사라졌습니다. 종개란 것은 그 몸에 이렇게 튀어나온 거, 뭐 사마귀도 종개고 종양도 종개입니다. 그 모든 종개가 싹 사라졌어요. 그 정도로 좋은 제품입니다. 이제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입니다. 십이 갤, 아니, 삼 점 일 갤런, 십이 리터라는 뜻이죠. 사실 이십 리터에 한참 모자라요. 하지만 실제 넣어보면은 딱 맞는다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설명을 한번 읽어볼까요? 요거는 그 영어를 못 읽어도 알 수 있네요. 지문이 찍히지 않는다. 금속 제품인데 지문이 표면에 찍히지 않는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 번은 soft close 어쩌고저쩌고, 아, 밑에는 딴 나라 말이구나. 그 soft close, 그러니까 이게 마치 유압장치가 달린 것처럼 이렇게 스무스하게 닫혀요. 굉장히 기분이 좋은 그런 느낌으로. 삼 번 같은 건 스테이 오픈. 아마 끝까지 구십 도를 열면은 그대로 있는다는 뜻인 것 같아요. 오늘도 언박싱의 친구 칼입니다. 암이 낳는 쓰레기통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집을 넣고요. 폐지 수집하시는 분이 진짜 좋아하실 정도의 포장입니다. 쓰레기통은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총 이게 할인 행사를 해가지고 여섯 개나 사버렸는데 이 박스로 치면 세 개를 샀다는 거죠. 그만큼 품질이 괜찮은 쓰레기통입니다. 일단 오늘 스튜디오에 넣을 쓰레기통을 하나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도 뭔가 미국스럽게 돼 있고요. 지금 만들기는 중국에서 만들었네요. 봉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봉투도 버리고요. 이렇게 구십 도면은 닫히지 않는다는 거고요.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런 식으로 마치 유압장치가 달린 것처럼 내려가요. 발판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손으로 구십 도를 열면은 닫히지 않는다. 그래서 쓰레기 봉투 장착 방법은 안에 들-, 들어있는 플라스틱 케이스를 꺼내고요. 여기다가 쓰레기 봉투를 이런 식으로 장착하면은 이십 리터입니다. 정말 딱 맞고 이 이십 리터에 손잡이가 안 달린 이십 리터여야 돼요. 손잡이가 달린 쓰레기 봉투, 일반 마트 같은 데서 주는 쓰레기 봉투는 약간 더 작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싹 이렇게 넣으면은 약간 영업소 같은 느낌은 약간 밖에 나와 있는 게 멋있죠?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쓰레기통입니다. 일명 암이 치유되는 쓰레기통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셔츠입니다. 제가 코스트코에서 추천하고 싶은 상품 중에 잘 뜨지 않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옷 종류인데, 저는 옷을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옷 중에서도 명품을 진짜 싸게 팔 때도 있고요. 저같이 이런 유니클로 가격의 셔츠를 굉장히 품질이 괜찮게 팔 때도 있어요. 어, 지난 겨울에 제가 진짜 입고 싶었던 패딩 중에 하나가 바로 파라 점퍼스 패딩인데요. 예전에 코스트코에서 진짜 싸게 판, 아니 뭐, 물론 이제 그 패딩 가격 자체가 수십만 원이긴 하지만 그 나름 싸게 판 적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제품을 그때 샀어야 됐는데 이런 느낌도 들긴 합니다. 제가 코스트코 옷을 추천하는 이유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가격이 싸다. 그 가격은 대체적으로 커클랜드 제품이라면은 유니클로의 가격과 비슷합니다. 유니클로 싸죠? 아, 물론 이제 국내 유니클로가 뭐 외제보다는 좀 비싸다는 그런 평가가 있긴 하던데, 유니클로 제품 정도로 가격이 싸고, 물론 유니클로처럼 그 멋쟁이 분이라고 하셔야 되나? 멋쟁이 분들한테 이렇게 딱 슬림하게 맞는 그런 옷은 별로 없어요. 약간 그 미국스럽다고 해야 되나? 약간 펑퍼짐하고 약간 저 같은 살찐 사람들을 위한 그런 옷이 많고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도 예전에는 음, 뭐 칠십 킬로그램대일 때 막 이럴 때는 <laughs> 제가 제일 즐겨 입던 옷은 그 커스텀 멜로우라는 그런 회사의 제품이었어요. 그쪽 셔츠 같은 경우는 보통 막 십만 원까지도 하기도 하고 뭐 구만 원 이러는데, 요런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이만 원에 가깝습니다. 이만 원 약간 넘는 수준일 거예요. 커클랜드에서 나오는 셔츠 같은 경우는 목둘레, 가슴둘레, 팔 길이까지 해가지고 여러 가지 사이즈로 나와있고 그 중에서 자기한테 맞는 걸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트코 셔츠 중 하나는 바로 스티몰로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특이한 거는 커클랜드 자체 메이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뜨지가 않더라고요. 가격은 저렴하고, 그 저는 흰색 셔츠를 즐겨 입으니까 이렇게 흰색 셔츠를 여러 개 사긴 했는데 남방도 굉장히 괜찮아요. 특히 겨울용 남방이 진짜 따뜻해요. 그래서 저는 막 열 벌씩 사고 이럴 때도 있어요. 여러분, stimolo 제품 꽤 괜찮고요. 그리고 음, 여기 보면은 저는 살이 쪄가지고 슬림 핏이 아닌데 슬림 핏 제품도 따로 있으니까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몸에 딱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유니클로 제품은 살이 그렇게 안 찌던 시절에도 뭔가 좀 불편하고 저한테는 안 맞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제가 약간 통뼈여가지고요. 살이 아무리 <laughs> 빠져도 약간 그 좀 체격이 있어서 그런지 잘 안 맞아요. 그런데 이런 제품 같은 건 잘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앞으로도 웬만한 옷은 코스트코에서 많이 해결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많이 살 것 같아요. 옷도 괜찮습니다. 코스트코 옷 제품이 의외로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김커리의 코스트코 쇼핑홀릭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도 많은 제품, 저는 이제 살림의 한 절반 이상은 코스트코에서 장만하고 있거든요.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다음에도 반드시 다시 해야죠. <laughs> 여기까지입니다.